할렐루야. 오늘도 귀한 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오늘도 말씀 통하여서 하늘로부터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럼 가정과 생업과 또한 자녀들 가운데 풍성하게 넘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지난 세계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유대인 육백만 명을 죽였던 나치의 그 홀로코스트의 상징인 폴란드에 있는 아우슈비츠 수용소가 있습니다. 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는 당시 수용된 유대인 중에 한 사람이 그 수용소 벽면에 이런 글을 히브리어로 남겨놓았다고 합니다. 구름에 가려 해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나는 태양이 있음을 믿는다. 악에 가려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눈에 보이지 않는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는 정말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것 같고 우리 손에 잡히는 것 같은 그런 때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그리고 내 모든 인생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시는, 은혜를 주시는 그런 봄날과 같은 때를 지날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정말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것 같고 하나님이 손에 잡히는 것만 같은 그런 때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는 하나님이 어느 날 갑자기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이런 시기를 중세 영성 신학자들은 그때를 영혼의 어두운 밤, The Dark Night of the Soul이라고 불렀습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고 표현해 놓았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욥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영혼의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이십삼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본문 이십삼 장 팔 절 구 절 우리 크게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아멘. 자, 여러분, 왜 무엇 때문에 욥이 이렇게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영혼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그것은 바로 오늘 우리가 방금 읽었던 그 본문의 말씀대로 욥이 욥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가도 보이지 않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않고 왼편으로 돌아서고 오른편으로 돌아서도 도무지 하나님이 그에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신 대로 욥은 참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죠. 욥기 일 장은 그래서 욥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욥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큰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먼저는 자녀의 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칠남 삼녀, 십남매라고 하는 그런 자녀의 복을 욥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욥에게는 하나님께서 재물의 복도 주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욥의 재산이 양이 칠천 마리, 그리고 낙타가 삼천 마리, 소가 오백 겨리, 암나귀가 오백 마리, 엄청난 부를 그 욥에게 하나님께서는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다시 말해서 영혼의 어두운 밤을 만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의 인생에서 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이렇게 온통 어두운 영혼의 깊은 밤이 욥을 만나게 되었을까? 그것은 바로 욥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먼저 욥은 재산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루아침에 평생을 일구었던 그 모든 재산을 하루아침에 잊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재산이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는 것도 마음이 힘든 건데 한날 한시에 동시에 모든 재산이 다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영혼의 깊은 밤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재산을 잃어버린 그날 욥은 그의 자녀 십남매를 한순간에 또한 동시에 잃어버렸습니다. 재산이 날아간 그날 그 시 한순간에 자녀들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뭐 성경 속의 이야기니까 무슨 뭐 무슨 동화나 신화나 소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성경 이야기는 어, 지어낸 동화나 소설 같은 그런 픽션이 아닙니다. 실제로 욥에게 일어난 어, 실제 사건을 성경은 어, 전하고 있습니다. 남의 일처럼 뭐 그냥 뭐 욥이 가족이 그냥 십남매가 죽었구나라고 생각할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내 일이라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내 자녀가 여러분 내 재산이 그렇게 됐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정말로 욥은 영혼의 깊은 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영혼, 욥에게 있어서 이 영혼의 깊은 밤이 얼마나 고독하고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아픈 시간인지를 우리는 미루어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도 감당하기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인데 욥이 또 무엇을 잃어버렸느냐? 성경은 또 욥이 건강을 잃어버렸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머리에서 발끝까지 악창이 났다라고 하니까 무슨 피부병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욥기 십구 장 이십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한 피부병, 악창 정도로 끝나는 병이 아닌 것입니다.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은 겁니다. 남은 것이 잇몸뿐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살이 뼈에 붙어서 가죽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욥이 재 위에 앉아서 도자기 파편으로 자기 몸을 긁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참혹한 순간이고 얼마나 참혹한 광경입니까? 남아있는 것은 그에게 살뿐이, 잇몸뿐이 없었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이런 건강의 밤을 욥은 만나게 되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욥은 사랑하는 아내가 그때까지는 곁에 있었는데 그 순간 건강까지 잃어버리고 나니까 그 사랑하는 아내가 욥에게 한 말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욥에게 그 아내마저도, 그 사랑하는 아내마저도 이렇게 아픈 말을 하고 욥에게서 떠나갔습니다. 이제 욥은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의 재산, 그의 자녀, 그의 건강, 그리고 심지어는 그의 가족 아내까지도 모든 것이 한순간에 욥에게서 떠나갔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잃어버린 욥은 깊은 영혼의 어두운 밤을 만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여러분, 인생의 밤에서 우리는 그동안 어, 그 은혜로운 설교만 들어서 욥이 이렇게 어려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욥이 환난 가운데 믿음을 지켰다라고 하는 은혜로운 설교만 들어서 여러분은 그렇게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 환난과 이 인생의 밤 가운데 욥이 믿음을 지키고 흔들리지 않았냐? 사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욥이 여러분 이 어두운 깊은 밤 가운데, 이 고통 가운데 여러분 흔들리지 않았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욥기 삼 장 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무슨 말입니까? 욥이 지금 흔들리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심각하게 그의 삶 전체가 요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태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을 원망하고 자기 생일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왜 내가 모태에서 죽어나오지 아니하였던가라면서 자기 생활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리고 불평하고 저주하는 것이죠. 욥이 생일만 저주한 것이 아니라 욥이 어떻게 또 하나님을 원망하느냐? 욥기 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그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어떻게 나에게 침을 삼킬 만한 그런 순간도 나에게 주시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 나를 화살받이 그 과녁으로 만드셔서 나에게 이렇게 짐을 주십니까? 라고 욥은 하나님께 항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욥은 심하게 흔들리고 요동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어떻게 하느냐? 금방이라도 꺾여 나갈 것 같이 요동치고, 그리고 그의 인생 전체가 이렇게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욥은 흔들릴지언정 꺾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욥은 그의, 그가 만난 인생의 어두운 밤을 통하여서 심하게 그의 인생 전체가 요동하고 흔들렸지만 결코 그의 인생이, 그의 삶이, 그의 믿음이 꺾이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런 겁니다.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얼마든지 흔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온전하고 순전하고 정직하여서 악에서 떠났던, 하나님이 그 믿음을 칭찬하고 그에게 큰 복을 주셨던 욥과 같은 사람도 이런 믿음의 영혼의 어두운 밤을 만났을 때 그의 믿음이 흔들렸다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은 누구나 흔들리는 것입니다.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흔들림 속에서 꺾이지 않고 가지를 세워 나가는 것이 오늘 우리가 믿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바람이 부는데 안 흔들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내 인생에 폭풍이 몰아닥치는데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부는 바람 앞에서 그 누구라도 아무리 그 믿음이 견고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요동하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신앙의 위인들, 믿음의 사람들은 그 믿음이 견고하여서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다라고 생각할 줄 모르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여러분 그의 믿음이 여러분 한순간도 흔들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사랑하는 독자 아들을 나에게 바쳐라 했을 때 여러분 그 아브라함이 여러분 한순간도 흔들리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아들을 데리고, 사랑하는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삼 일길을 걸어가면서 아브라함의 마음이 얼마나 여러분 흔들렸겠습니까? 얼마나 많이 그의 마음이 고민되었겠습니까? 얼마나 그의 마음 가운데 번민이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흔들림이 있었고 얼마나 여러분 그의 인생이 요동쳤겠습니까? 아브라함도, 믿음의 조상이라고는 아브라함도 그 어려움의 순간에 얼마든지 흔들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 모세가 죽은 다음에 가나안 땅을 건너지 못해서 요단강을 앞에 두고 있을 때 성경은 여, 여호수아가 심히 두려움으로 흔들렸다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러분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 흔들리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은 여러분 요동하지 않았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앞에 두고 골고다 언덕에서 우리 주님도 심하게 흔들리셨습니다. 말씀에 보면 십자가를 앞에 두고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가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이제 십자가를 지는데 그 전날 겟세마네 그 골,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내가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여러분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불어오는 바람 앞에서 예수님도 요동하고 염려하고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고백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 예수님, 그리고 아브라함, 여호수아도 그들은 모두 한결같이 흔들리고 요동했지만 꺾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된 줄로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불어오는 예상치 못한 바람 앞에서 어떻게 여러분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바람이 부는데 폭풍우가 몰아닥치는데 여러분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겠습니까? 누구나 다 흔들립니다.
그렇지만 우리도 흔들릴지언정 꺾이지 않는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욥이 어떻게 인생의 깊은 밤에 흔들리지 않고 어떻게 다시 그의 믿음의 가지를 높이 세울 수 있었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누가 봐도 여러분 바람 앞에서 꺾여야 됩니다. 태풍이 하나면 좋겠는데 하나 지나가면 또 오고 하나 지나가면 또 오고 또 태풍이 몰려옵니다. 바람이 지나가면 잠잠해지나 싶었는데 이제는 더 큰 바람이 불어오고 더 큰 폭풍이 우리 인생 가운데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봐도 욥은 그의 인생의 믿음이 순간에 뿌리 뽑히고 꺾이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그의 믿음의 가지를 높이 세우게 되었는데 어떻게 욥이 그 흔들리는 바람 앞에서 그가 당한 고통과 그가 같은 그가 당한 영혼의 깊은 밤에서 어떻게 그가 믿음의 가지를 높이 세울 수 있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답은 바로 욥이 그 순간에 그러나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그러나 그가 나를 아시나니. 욥이 선택한 것은 여러분 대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라고 하는 것을 욥은 붙잡고 선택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본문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신다는 겁니다. 욥은 지금 한순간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인생의 캄캄한 어두운 밤을 만났지만 욥은 결코 그 어두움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의 인생의 영혼의 깊은 어두운 밤을, 캄캄한 어두운 밤을 만났지만 욥이 바라본 것은 그 어두움의 깊은 밤, 그 어두움을 바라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욥은 그 어둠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러나를 바라보았습니다. 누가 봐도 절망의 깊은 밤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도저히 그의 인생에 소망이라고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의 재산, 그의 건강, 그의 자녀들, 사랑하는 아내들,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누가 봐도 그에게 소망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욥은 그 절망의 깊음 가운데서 어둠을 바라보지 않고 그러나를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그러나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것이 사실은 아닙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우리 인생 가운데서 그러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욥이 그러나를 선택하고 나니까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그러나를 비로소 선택하고 나니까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올 것이다라고 세상을 향하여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제후에서 피부병으로 잇몸밖에 남지 않은 그 상황 가운데 제후에서 도자기 파편으로 자기 몸을 긁으면서 한 고백입니다. 그러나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세상을 향해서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욥이 그러나를 선택했을 때 그의 인생에 찾아왔던 인생의 밤의 의미가 완전히 새롭게 그에게 해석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를 선택했을 때 인간적으로 눈으로 볼 때는 절망이고 실패이고 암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러나의 눈을 바라보았을 때 절망의 자리가 나를 새로운 존재로 바꾸는 단련의 자리로 새롭게 보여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은 무엇이냐? 바라보는 겁니다. 믿음은 바라보는 겁니다. 믿음은 내가 지금 처하고 있는 상황, 나에게 지금 불어닥치는 바람, 나에게 불어닥치는 이런 상황과 어두운 깊은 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를 바라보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내가 이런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절망의 상황이지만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어둠의 깊은 밤을 만나고 있지만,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나를 위해서 일하시고 계시다. 그리고 그가 나를 아시고 계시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과 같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어려움과 절망 가운데 그러나를 바라보는 것. 이것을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믿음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나안을 정탐하고 온 여호수아와 갈렙, 그들은 어떠했습니까? 누가 봐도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처럼 갈렙과 여호수아도 우리는 저들에 비하면 메뚜기 같다라고 고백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 이야기를 듣고 밤새도록 통곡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갈렙과 여호수아도 똑같이 거인 족속 아낙자손을 그들의 눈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하늘 높이 하늘의 끝까지 다 있는 그 여리고성을 그들도 똑같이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들도 똑같이 두려워하고 심하게 요동하고 꺾여 나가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과 여호수아가 어떻게 그들의 믿음의 가지를 세울 수 있었느냐? 그들 역시 그러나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아낙자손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거인 족속 눈에 보이는 아낙자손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높이 솟아있는 하늘에 닿을 것만 같은 견고한 여리성을, 여리고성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러나 너희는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저들은 우리의 먹이가 될 것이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 될 것이다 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갈렙과 여호수아는 열 명의 나머지 정탐꾼들처럼, 그리고 그 소식을 듣고 밤새도록 통곡하고 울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상황과 현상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를 선택하고 그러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렇게 저들은 그 흔들림 가운데서도 높이 그들의 믿음의 가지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오늘 요동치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사방이 어두운 칠흑 같은 어둠의 인생의 밤에서 어떻게 가지를 세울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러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나를 바라볼 때 소망이 없는 육체의 연약함 가운데 다시 가지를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를 바라볼 때 절망 속에서 절망 가운데서 가지를 세울 수 있고, 그러나를 바라볼 때 경제적인 어려움과 막히고 막힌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믿음의 가지를 다시 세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믿음이란 그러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인생의 바람 바라보고 있지만 믿음은 인생의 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나를 선택할 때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를 새롭게 해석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를 선택할 때 흔들리는 바람 속에서 다시 가지를 세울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시선을 상황에 빼앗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시선을 환경에 빼앗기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선을 빼앗기면 여러분 모든 것을 다 빼앗기는 겁니다. 사람은요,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의 깊이가 달라지고 그 인생의 삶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시선을 빼앗기면 넘어지죠. 시선을 빼앗기면 흔들리다가 그냥 그 자리에서 꺾이고 맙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그 풍랑 속에서 파도를 바라보았을 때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그는 물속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바다 위에서 걸어오시는 주님을 바라보았을 때 그는 물 위를 걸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파도가 불어오는 인생의 어두운 밤에, 문제가 이어오는 인생의 어두운 밤에 그러나를 여러분 바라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나를 삼킬 것 같은 파도를 여러분 바라보고 계십니까? 높이 솟아있는 여러분 여리고 견고한 여리고성이 여러분 눈앞에 보이십니까? 거인과 같은 아낙 자손들이 여러분 눈에 보입니까? 넘쳐 흐르는 요단강이 여러분 눈에 보이고 계십니까? 히브리서 십삼 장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넘실대는 파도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히브리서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거인 족속 아낙 자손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의 밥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의 사람들은 하늘에 닿은 견고한 여리고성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러나 무너지는 여리고성을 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넘쳐흐르는 요단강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그들은 발밑에서 끊어진 요단강을 보았던 사람들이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 노아, 아브라함, 요셉, 도마, 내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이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와 같은 사람들, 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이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시선을 환경에 빼앗기지 않으면, 우리의 시선을 상황에 빼앗기지 않으면 오늘 우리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가는 길을 아시나니 이 그러나를 선택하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이 이렇게 고통 가운데 인생의 밤을 보내고 있을 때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을까? 하나님은 그런 욥의 고통을 바라만 보고 계셨을까? 앞으로 가도 보이지 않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않고 오른편으로 돌아도 왼편으로 돌아도 전혀 보이지 않던 하나님은 그때 무엇을 하고 계셨을 것일까? 욥이 보이지 않는다고 했을 때 진짜로 하나님께서는 욥의 상황과 문제를 떠나서 욥과 별개로 멀리 계신 하나님이었을까? 욥의 상황과 욥에게 일어난 일들을 그냥 바라만 보시고 조망하시는 하나님이었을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욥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었고 이미 욥 안에 들어와 계시는 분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그것은 바로 물체가 있어야 되고 빛이 있어야 됩니다. 물체와 빛이 있다고 보이는 것이 아니라 거리가 있어야지 그 물체가 보입니다. 그런데 욥, 욥, 욥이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과 욥 사이에 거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왼편으로도 오른편으로도 앞에도 뒤에도 계시지 않는다. 이 말은 하나님이 안 계셔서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욥의 눈에 보이지 않아서 안 계신 것이 아니라 이미 욥 안에 하나님께서 들어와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소금이 물에 녹으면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러나 소금은 물에 녹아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느껴지지 않는다고, 만져지지 않는다고, 여러분 인식되지 않는다고 존재하지 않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욥의 고난 속에, 욥의 고통 속에 이미 녹아 계셨습니다. 모진 바람 앞에서 욥이 꺾이지 않는 것, 욥의 결단과 욥의 중심을 지켰기 때문에 꺾이지 않았, 않았던 것이 아닙니다. 욥이 꺾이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욥 가운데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욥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 흔들림 속에도 꺾이지 않고 가지를 다시 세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연약해도, 우리의 믿음이 바람 앞에서 아무리 흔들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들어주시면 우리의 믿음도 꺾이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힘겨운 바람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가지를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내 손에 잡히지 않는다고, 우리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욥 속에 이미 녹아 들어와 욥 안에 존재하고 계신 하나님처럼 나의 고통 속에, 나의 문제 속에, 나의 삶 속에, 내 속에 이미 가까이 계셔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만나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명한 도종환 시인의 흔들리며 피는 꽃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그 시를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흔들리며 피는 꽃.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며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여러분, 얼마든지 흔들릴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꽃은 다 흔들리면서 핍니다. 믿음도 흔들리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든지 우리의 믿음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흔들릴지언, 흔들릴지언정 꺾이지 않는 겁니다. 욥이 어떻게 꺾이지 않았습니까? 그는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를 바라보고 그러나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래서 상황과 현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내 눈앞에 있는 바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눈앞에 있는 거인 족속 그 아낙자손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눈앞에 있는 하늘에 높이 쌓이는 견고한 여리고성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앞에 넘실대는 그 요단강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너머에서 이 모든 상황들을 주관하고 계시고 나를 위해서 지금도 나를 훈련하고 계시고 그 위에 나와 가운데 영광으로 임하고 계실 그 하나님께를 바라보시고 내 안에 이미 녹아 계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임마누엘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붙들어야 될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욥은 이렇게 시작하면서 그의 고백을 시작하고 있죠. 내가 앞으로 가도 하나님 보이지 않고 뒤로 보아도 하나님 보이지 않고 왼쪽에서도 오른쪽에서도 하나님 배울 수 없구나라고 욥은 고백하면서 그의 고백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기의 마지막 장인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서 욥은 이제 그의 고백을 이렇게 바뀌어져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 보이지 않아서 영혼의 어두운 밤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 가운데 그와 같은 고통의 시절을 지냈습니다. 흔들렸습니다. 요동했습니다. 원망하고 자신의 생일까지 저주했습니다. 그렇게 욥이 흔들렸지만 그의 인생 가운데 믿음을 지키고 믿음의 가지를 높이 들었을 때 그의 마지막 고백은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들었으나 이제는 눈으로 하나님을 배운다라고 여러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를 선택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믿음생활 얼마나 하셨나요? 교회 다닌 지 십 년 되셨습니까? 이십 년, 삼십 년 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면 할수록 믿음의 연조가, 믿음의 연, 믿음의 횟수가 지나면 지날수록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겁니다. 세상과 나, 눈에 보이는 사람들은 점점 희미해져가고 내 주변에 있는 상황과 환경들은 점점 희미해져가고 내 주변에 있었던 문제와 어두운 밤들은 절망과 고통의 순간들은 점점 희미해져가고 구속한 주, 이제는 점점 하나님이 선명해지는 것, 그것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이십 년, 삼십 년 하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을 욥과 같이 바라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은 인생의 어두운 밤이 나를 단련하신 같이 순금과 같이 단련하신 연단의 자리다, 이렇게 그의 삶을, 그의 고통을 해석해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인생의 어두운 영혼의 깊은 밤을 만나고 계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그 시간에 그 아픔과 고통과 그 고통의 시간을 그러나로 해석할 수 있다면 그 절망과 아픔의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나를 고치시고 변화시키는 새로운 영적인 단련의 자리로 새롭게 해석해내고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인생의 어두운 밤을 만났을 때 문제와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를 선택함으로 우리의 인생의 밤을 아름답게 꽃피워 가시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견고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